빌립보서 1장 3절로 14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문제를 보는 눈, 이러한 제목이 되겠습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보낸 편지 빌립보서인데, 감옥 안에서 보낸 편지인데 굉장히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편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의 서신을, 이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바울은 감옥 안에서 쇠사슬에 묶여서 편지를 쓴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바울이 누린 그리스도, 바울이 누린 기쁨과 감사, 우리가 꼭 찾아내고 우리도 이 기쁨과 감사를 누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문제 아닌 것을 문제라고 하면 안 된다. 문제 아닌 것을 문제라고 하면은 <laughs> 답이 없는 거죠. 네. 문제가 맞아야 그 문제에 답이 있는 거죠. 우리가 시험 치면은 문제 아닌 잘못 문제가 나온 것이 있어요. 그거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무효 처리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진짜 문제와 가짜 문제를 우리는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문제 아닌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속는 거죠, 다. 10명의 정탐꾼이 문제 아닌데 문제라고 해가지고 속아버렸어요. 그러니까 40년 동안 고생만 하고 가나안 땅 들어가지도 못하고 말았습니다. 진짜 문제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문제를 보는 눈이 열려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고 성경은 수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것은 우리 인생의 해답 중에 해답입니다. 우리는 이 언약을 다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뭐 가로 열고 내 문제만 빼고 없잖아요. 내 문제도 다 끝난 거예요. 바울은 재판을 받았는데 죄 없다고 풀어준다고 했는데 바울은 오히려 로마 황제에게 상고하노라. 그래가지고 재판받기 위해서 죄수 아닌 죄수가 되어서 로마로 이제 가는 겁니다. 왜 감옥 안에서 나올 수 있는데 나오지 않고 오히려 항소해가지고 로마까지 가느냐. 거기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들어있다는 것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로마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합법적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 당시 핍박 시대이기 때문에 워낙 많은 사람을 핍박했기 때문에 복음을 좀 확실하게 전하기 위해서 바울은 그렇게 한 거죠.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다가올 이스라엘의 재앙과 후대 문제, 가문의 진짜 문제를 알고 우리는 답을 가져야 된다. 우리는 이제 명절을 앞두고 특별히 이 가문의 진짜 문제가 뭐냐, 이걸 알고 가문을 재창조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큰 재앙 속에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핍박을 받을 때에 참 제자, 진짜 제자가 구분이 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좋을 때는 누구나 다 잘 믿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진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 핍박받을 때에 참 제자는 끝까지 남은 자로 쓰임받게 됩니다. 참 제자 아닌 사람은 예수님 그 복음 때문에 오는 핍박을 견디지 못하고 다 떠나가는 거죠. 우리는 정말 이 마지막 때에 남은 자가 되어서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주인공으로 쓰임받아야 됩니다. 미래 재앙 막는 것은 오직 복음뿐이기 때문에 바울은 나는 로마로 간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렇게 복음의 센터에 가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그래서 전 세계의 복음화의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후대가 살고 미래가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에 우리 명절에 우리 후대를 놓고 집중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자료도 준비하고 기도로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이 빌립보는 참 중요한 교통의 요충지이기도 하고 오늘의 유럽의 첫 관문이었습니다. 유럽의 첫 성, 아주 중요한 복음의 요충지요, 교통의 요충지요, 아주 중요한 복음의 센터였습니다. 내가 있는 현장의 진짜 문제를 알고 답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란 말이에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이 선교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북한 문 열리면 나는 거기 가서 복음 전하겠다, 그런 분이 계셨어요. 그 소리를 들은 지가 20년 전입니다. 아직도 북한 문 안 열렸잖아요. 그럼 뭐 20년은 북한 문 열릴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20년 동안 북한 문 안 열렸으니까 그러면 허송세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북한 문 열리면 그때 가서 복음 전하더라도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안 듣든지 내가 있는 현장을 복음해야 된다. 있는 곳이 선교지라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있는 현장을 분석하고 내가 있는 현장을 놓고 기도하고 여리고도 돌고 내가 있는 현장의 흑암은 뭔가 이런 것을 분석하고 내가 있는 현장의 진짜 문제는 뭐냐 그런 것을 찾아내어서 우리가 답을 줘야 되겠죠. 하나님이 문을 막아놓고 마게도냐로 가는 문을 열었거든요. 처음에는 바울팀이 아시아로 가고자 이제 아시아로 방향을 잡고 가는데 하나님이 문을 막아버렸어요. 문이 안 열려요. 전도는 특별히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뭐 전도뿐 아니라 사업도 그렇고 모든 일이 그렇죠. 하나님이 문을 닫아버리니까 답답하고 되는 일이 없고 여러 가지로 참 힘든 일이 많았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 중에 와서 우리를 도우라. 집중 기도 속에서 이런 환상도 보고 꿈도 꾸고 집중 기도 속에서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간 지역이 빌립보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예비된 루디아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곳에 루디아가 많은 여자들이 있었지만 그 여자들 중에 루디아 한 사람 딱 알아들었어요. 나로 주 믿는 자로 알거든 우리 집에 와서 이 말씀 운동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말씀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구원의 길도 그리고 거기서 말씀 운동하고 예배 드리고, 그 루디아의 집이, 루디아의 사업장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유럽의 첫 교회가 된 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굉장히 큰 축복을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상업의 중심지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교통의 요충지요, 빌립보 사람에게는 로마 시민권을 부여할 만큼 굉장히 축복받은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빌립보 복음화를 위하여 황제에게 상고하는 바울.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와 로마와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로마 황제에게까지 가서 나는 복음을 전하겠다. 그래서 바울이 가는 여정을 사도행전에 잘 기록해놨잖아요. 총독도 만나고 왕들도 만나고 재판관도 만나고 변호사도 만나고 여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바울을 보고 네가 미쳤다 하는 왕도 있고, 바울은 묶인 것 외에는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뭐 증거하기도 하고, 그런 내용들을 쭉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왜 가야 되느냐? 거기가 237이 모여있는 나라고, 로마가 237을 지배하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로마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237이 사느냐 죽느냐, 이게 로마에서 달려있는 거죠. 그래서 237 나라 멸망시키는 강대국, 진짜 문제 알고 답을 우리는 가지고 그들을 살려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를 놓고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지요. 세계로 가는 길이 로마이기 때문에 이 로마에다가 복음을 전파하면 전 세계로 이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센터가 어디냐 이런 것을 잘 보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는 고향, 파주, 김포, 양주, 수도권, 서울, 민족, 세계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순서적인 측면도 있지만 꼭 순서 아니거든요. 동시다발적으로 우리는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해야 됩니다. 바울이 붙잡은 답은 로마서 16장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을 집중 훈련시키고 절대 제자 7 칭호를 받기까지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편지를 보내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도 12 제자를 남겨놓고 갔습니다. 바울이 바로 로마서 16장의 인물들을 통해서 로마 문이 활짝 열리게 되고 로마 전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16장의 인물들은 한 지역을 맡고 있는 중직자들이에요. 빌립보의 루디아, 고린도의 브리스길라 아굴라, 뭐 이렇게 쭉 한 지역이 나오면은 한 전도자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중직자들은 한 나라와 한 지역을 완전 책임지는 그런 언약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로마서 16장의 인물들입니다. 그들은 다 자기 집에서 지교회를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말씀 포럼, 기도 포럼, 전도 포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전도자의 그 전도자 모임이란 말이에요. 우리 교회가 중직자 모임이 그런 모임이 돼야 되고, 두기고 모임이 그런 모임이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아주 중요한 언약을 우리가 붙잡아야 되겠죠. 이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로마서 16장 25절 27절입니다. 영세전에 감추인 것을 이제 나타낸다. 이 복음은 세세 무궁토록 있는 것을 지금 주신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진짜 문제와 진짜 해답을 알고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문제가 뭡니까? 진짜 문제는 사실은 아무 문제 될 것이 없잖아요. 인간의 12가지 문제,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있는 것이 진짜 문제인데 이 진짜 문제에 진짜 해답을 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답을 주신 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진짜 문제를 알려주는 것이 구원의 길이잖아요. 인간의 문제가 뭐냐?
사탄한테 속아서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난 것. 이 세 가지 진짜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12가지 문제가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문제를 알고 진짜 해답인 그리스도를 딱 붙잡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문제를 모르니까, 원죄를 모르니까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고 있는 거죠. 진짜 알면은 해답은 백문일답 그리스도, 만사일답 그리스도. 그러니까 진짜 문제를 정확하게 설명을 해야 진짜 해답인 그리스도를 붙잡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 전도 현장에서 그래서 불신자 상태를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그 사람이 아, 그래서 그리스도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구나. 아, 왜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답이 되는지를 정확하게 설명하려면은 반드시 진짜 문제인 불신자 상태를 잘 설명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문제와 진짜 해답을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이 구원의 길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구원의 길을 우리는 가장 귀하게 알고 최고로 알고 최고 지식으로 알고 우리가 누려야 된다. 호세아 4장 6절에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그랬습니다. 내 백성이라 그랬어요. 예수를 믿는 언약의 백성인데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무슨 지식? 영적 지식. 구원의 길을 놓쳐서 다 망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구원의 길을 날마다 누린다. 초대교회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결론입니다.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것. 바울은 감사했습니다. 감옥 안에서 감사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우리 교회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우리 모든 중직자들과 성도님들과 렘넌트들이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 안에서 주님이 일하셔서 구원해 주셨고 교회를 세워주셨고 세계복음화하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날, 재림의 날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가신다. 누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가 그 일에 방향 맞추고 헌신하고 쓰임받는 것이 축복 중에 축복이란 말이에요. 주님이 하시는 일에 쓰임받아야 돼요. 그것을 우리는 내 육신의 때를 영혼의 때를 위하여 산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기회를 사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는데 이걸 내 것으로 딱 붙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은혜에 참여한 자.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 교회가 그 축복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기도에 나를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시다. 8절에 그렇게 말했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 하나님이 다 아신다. 사람은 몰라줘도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은 지극히 선한 것이 뭐냐, 그것을 늘 분별했기 때문에 로마까지 갈 수가 있었고 평생에 쓰임받고 나중에 순교자까지 될 수가 있었습니다. 내 육신의 편한 거 생각하고 그러면은 바울이 로마까지 안 가도 되고 감옥 안 가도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복음의 유익이 뭐냐? 내가 좀 고생을 하더라 해도 복음의 유익을 위해서 바울은 자원하는 심정으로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전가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해야 돼요. 요셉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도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했기 때문에, 다윗이 사울 왕을 끝까지 도울 수 있었던 것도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면은 많은 것을 놓치게 됩니다. 우선 눈앞에 것 보고 육신의 것 보고 세상 것 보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아니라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복음 전파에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이 감옥에 있는 것을 사람들이 일부 어떤 사람은 막 핍박을 했습니다. 아니, 주의 종이 돼가지고 왜 맨날 감옥에만 있냐고 막 이렇게 핍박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한 말이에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이러므로 나의 매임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일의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 많은 사람에게 오히려 복음이 더 많이 증거되었다 이 말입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 바울이 감옥에 있는 것 때문에 오히려 더 복음이 확산되어졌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보고 도전할 것이 뭐냐, 진짜 문제가 뭐냐, 그걸 붙잡고 도전하는 거죠. 바울이 진짜 문제는 창세기 3장인 줄 알고 진짜 해답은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알고 세계복음화의 센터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언약을 잡고 이 빌립보에다가 이렇게 편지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문제를 보는 눈, 대부분 진짜 문제 아닌데 그 문제 붙잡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실은 모든 문제는 예수 안에서 끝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문제를 잘 알고, 내가 주님이 다 해결해 놨는데 안 믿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문제를 잘 알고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전할 것인가, 진짜 예수님이 다 이뤄놓은 거 이것을 진짜 믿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복음을 전하다가 우리 주님 앞에 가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짜 문제, 영적 문제를 알게 하시고 진짜 해답인 그리스도를 알고 백문일답 그리스도, 만사일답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우리 안에 각인뿌리 체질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귀한 종들 머리머리 위에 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 기도의 용사들이 모여들게 하시고 전도자들이 모여들게 하시고 병든 자들이 와서 치유되게 하시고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세계복음화의 놀라운 증거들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문제 아닌 것에 쏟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데 우리가 믿지 않으므로 나하고 아무 상관없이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도 우리 눈을 열어 볼 것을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들을 것을 듣게 하시고 또 마음을 열어 깨달을 것을 깨닫고 진짜 문제에 도전하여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도전했던 갈렙처럼, 골리앗을 향하여 도전했던 다윗처럼 우리에게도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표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